우리 몸 곳곳에 피로물질이 쌓이면 인체 기능이 저하되거나 피로 증상을 보이는데요. 만성 피로증후군을 억제하고자 한다면 올바른 식생활 습관을 형성해가면서 심신을 다스려야 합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이 바쁜 업무와 일과 속에서 건강을 챙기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공진단이 만성피로와 수면장애, 기억력 개선에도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면서 보약의 힘을 빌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특히 사향공진단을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공진단은 수험생이나 직장인, CEO 분들과 같이 집중력과 체력이 필요한 분들이나 만성질환으로 면역력이 저하되신 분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과 심장, 뇌, 혈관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국제학술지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공진단은 면역력을 증강하고 스트레스를 줄일 뿐 아니라 뇌의 신경전달 물질을 조절하며 근육의 활성산소를 줄이고 염증 반응을 감소시켜 전체적으로 만성피로를 감소시킨다는 결과가 있는데요. 사향, 녹용, 당귀, 산수유 등의 약재로 이루어져 있는 사향공진단은 몸의 진기를 보강하고 막힌 혈맥을 뚫어주어 기혈순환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한의학적으로는 수승화강이라고 표현하는데 차가운 물의 기운을 위로 끌어올려주고 뜨거운 불의 기운을 아래로 내려주어 순환이 잘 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런 효능이 어우러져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면역력이 올라가고 피로회복과 함께 활력을 높여주게 됩니다. 이와 더불어 막힌 곳을 뚫어주는 사향은 신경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를 낮춰 만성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현대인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죠. 공진단의 효능은 대부분 사향의 약효에서 기인합니다. 공진단의 가격이 비싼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사향인데요. 사향은 사향노루의 향낭을 건조하여 만든 것으로 구하기 힘든 약재이기도 하고 그만큼 비싼 약재입니다. 요즘에는 목향과 침향으로 고안된 공진단도 많이 조제되고 있는데 효과 면에서는 사향이 보다 월등한 모습을 띠기 때문에 약효를 중시한다면 사향이 가감된 것을 선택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외에도 사향은 혈류 촉진, 호르몬 분비, 중추신경 활성화로 의식을 깨우고 머리를 맑게 하는 대표적 효능과 더불어 항염, 해독, 항암 작용까지 학계에 활발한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듯 공진단 효능의 80% 정도를 차지하는 약재가 바로 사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에게 사향의 효능이 알려지면서 점차 밀렵꾼들에 의해 사향노루 개체수가 급감하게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에 한의사들은 사향노루를 보호하기 위해서 사이츠, 멸종위기에 처한 야생 동식물종의 국제거래에 관한 협약 인증을 받은 정품 사향을 합법적인 방법으로 구매하여 공진단을 제조하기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 협약을 워싱턴 협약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한동안 정품 사향을 구하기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공급량이 매우 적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사향을 원료로 하는 사향공진단 역시 안정적으로 공급이 가능하지 않았습니다. 2015년에는 사향 품귀 현상이 벌어지며 사향의 가격이 폭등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도 한동안 사향을 구하지 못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녹용은 이미 너무 유명한데요. 국민의 보양약 녹용이란 숫사슴의 미골화 된 뿔을 잘라낸 것입니다. 녹용은 보양약으로 인체의 양기를 강하게 보해주는 효능을 가지고 있어요. 현대적으로는 성기능 강화, 중추신경 흥분작용, 피로회복 촉진작용, 강심작용, 조직 재생능, 조혈기능의 강화 등의 효능이 약리적 실험으로 검증되어 있습니다. 고혈압, 동맥경화, 협심증 등의 증상이 있을 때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한편 당귀는 중국 후한에서 삼국시대 사이에 성립된 본초서인 신농본초경에 실렸을 만큼 오랫동안 쓰여온 약재 중의 하나입니다. 에스트로겐 호르몬 활성화를 돕는 당귀는 갱년기 여성에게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당귀에 들어있는 대표 물질인 데커신은 항노화와 치매 예방에도 좋습니다. 엽산이나 비타민 E도 풍부하게 있어 면역력에도 큰 도움이 되며 항암 효과도 있습니다. 공진단의 또 하나의 중요한 재료가 산수유입니다. 산수유는 간경과 신경으로 귀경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간경과 신경이라 함은 한의학적으로 생식기와 성기능, 방광기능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효능으로는 보익 간신, 수렵 고삽 한다고 하는데 그 의미는 간과 신을 보하고 수렴하는 작용을 하여 기운을 흩어지지 않도록 굳게 모아준다는 의미라 할 수 있겠습니다. 산수유의 주치는 다양합니다. 머리의 어지러움과 귀의 울림, 그리고 허리와 무릎이 시린 증상, 요실금, 음허로 인한 화끈거림, 부인과 질환에 좋습니다. 이 정도만 보셔도 산수유가 얼마나 좋은 약인지 알 수 있죠? 이 외에도 산수유는 정말 다양한 증상에 활용됩니다. 산수유도 부작용이 있냐고요? 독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일단 크게는 걱정 마세요. 씨앗만 잘 제거하셨다면 큰 걱정 없이 드실 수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는 사향에 붙어있는 식약처 인증번호와 사향 개봉부터 개량, 배합, 포장까지 모든 과정을 자신 있게 공유합니다. 원내 부설 탕전실에서 한의사가 직접 조제하며 한약재의 원산지와 제한 과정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정식 수입되어 식약처 인증까지 받은 정품 사향의 경우 용기에 식약처 인증 스티커가 붙는답니다. 인증번호도 각각 다르지요. 정식 수입을 통해 검사까지 완료된 진짜 사향만을 취급하여 정량에 맞춰 조제하고 있습니다. 정품 사향은 일정 가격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너무 저렴하다고 생각되신다면 한번 의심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정품을 사용하지만 정량이 담기지 않아서 저렴한 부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보통 한 환당 50mg 이상이 담겨야 비로소 적절한 효능을 가질 수 있게 되며, 황제가 복용하던 원방에 따라 조제된 제품은 1환에 100mg이 함유됩니다. 원전 세이득효방에 적혀있는 처방 그대로 지켜 한 알에 0.5g 정량에 맞게 공진단을 조제하며, 영양가가 가장 풍부한 러시아산 녹용의 최상단 분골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많은 분들께서 저희 공진단을 찾아주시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만성 피로로 지친 현대인에게는 공진단만큼 무난하게 쓸 수 있는 보약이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중풍, 치매, 파킨슨병 등의 중추신경계 질환이나 협심증, 하지정맥류 등의 심혈관계 질환에서 보여주는 공진단의 예방효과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데요. 또한 공진단은 무난하게 복용하기 가장 좋은 한약인 또 한 가지 이유는 특별히 체질을 가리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공진단 효능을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아침 기상 직후 공복 상태에서 하나에서 두 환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몸이 약한 분들은 봄, 가을 두 차례 복용하는 것이 좋고, 보약 차원 복용 시 1년에 한 번 정도 복용하면 잔병 없이 건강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공진단 복용량은 연령에 따라서 조금씩 다른데, 어린아이라면 하루에 2분의 1개를, 초등학생 고학년부터는 1개를, 성인의 경우에는 하루 2개를 아침, 저녁 식전으로 공복에 복용합니다. 위와 같이 복용하는 것이 정석으로 많은 양의 공진단이 준비되어 있다면 성인의 경우 당연히 하루에 2알을 복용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고가의 약이기 때문에 한정된 수량을 며칠 동안 복용할 것인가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정된 10알의 공진단이 있다면 저는 하루에 2알씩 5일간 복용하는 것보다는 하루에 1알씩 10일간 복용하는 것을 더 권장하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경우 먼저 소량을 먹이고 점차적으로 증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공진단 복용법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게 할 수도 있답니다. 구매 후에는 6개월 이내에 복용하시고 장기 보관한다면 냉동 보관을 해주세요.